예, 오늘의 돈 되는 신건 검색 같이 하시죠. 네, 어떤 물건들이 나왔고 돈 되는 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짧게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자료화면 보시면서 나눌게요. 자, 오늘 공고 신건 들어갑니다. 네, 228건의 신건이 있네요. 김포시 월곶면, 예, 요런 건 일단 봐야죠. 예, 11억인데 7억 9천까지 떨어, 아, 처음에 옛날에는 11억부터 시작했네. 근데 이제 시세가 이제 그렇지 않은 거예요. 건물은 매각제여가지고, 아유, 법정지상권에서 선순위 가처분도 있네. 뭐지? 180개월, 2009년도 일단 대항력이 뭔지 모르게 과수원으로 쓰고 있다고 하네요. 명의신탁의 소유주권 이전 청구권 2000, 예, 요건 패스해야 되겠다. 예, 요건 패스. 그래서 떨어졌네요. 그죠? 울산 울주군 과수원은 조금, 예, 패스해도 되겠죠, 여러분. <laughs> 그죠? 자, 울산 북구 당사동 임야도 패스해도 되겠죠, 여러분. 네. 응? 혹시 또 옆에 그 저거 아닐까? 그 뭐죠? 국유림. 국유림 있으면 또 임야니까. 국유림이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자연 녹지지요. 요거 국유림 같은데, 요거. 저거 조금 나왔네. 이건 이제 별로 이제 쓸모없는 땅이라서, 그죠? 예. 여기서 계속 유찰될 거예요. 유찰될 거란 말이에요. 국유림, 아, 또 확인을 해야 되나, 여기서? 여러분, 나중에 확인해 보세요. 예, <laughs> 이거 뭐 어디, 부동산 디스코 가서 확인하면 되는 거 알죠? 예, 이거 뭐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옛날에? 나 방송 보신 거 기억나죠? 여기 이렇게 필지, 지도 편집도 누르면 이 필지가 막 나와. 아니, 국유림 아닌가? 많이 쪼개졌네. 어쨌든 여기 쪼개지잖아요. 예, 요 번지수를 부동산 디스코 가서 검색하면 국유림인지 이게 이제 개인 건지 법인 건지 나옵니다. 네, 국유림이면은 이제 국유림 사무소에 전화해서 물어봐서, 예, 계획이 있으면은 뭐 낙찰받아도 문제 없죠. 이거는 뭐, 제 내용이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국유림과 관련해서 제가 한 두 달, 석 달 전에 방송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넘어갈게요. 김포시 양촌읍 학운리. 아, 뭐 나쁘지 않죠. 예, 요 금액대, 아이고, 이거 15억 실천 썼는데 9명 들어왔는데 미납했네. 야, 이번에 뭐 적어도 10명은 들어오겠다, 이거. 예, 그죠? 예, 이거 왜 미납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야, 이거 괜찮은데? 볼까요? 일단 공장 창고는 뭐 돈이 되니까. 아, 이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이거 저거예요. 차가 이렇게 딱 올라가서 무게 재는 거예요, 무게. 여기 아마 자원순환 시설인가 본데? 그러니까 차에다가 잔뜩 싣고 오잖아요. 그럼 차에 실은 채로 여기 딱 무게를 달아요. 올라가서. 그럼 예를 들어서 2톤이야. 예. 근데 거기 있는 재활용을 다 붓고 나와서 다시 재. 예. 근데 1톤이야. 그러면은 이제 1톤치 뭐 고철이 들어갔다. 1톤치 뭐 플라스틱 들어갔다. 이제 요렇게 이제 가늠하는 거죠. 요걸로. 그런 건데, 요것도 기계기구 포함됐네. 이건 좋은 거지. 자원순환 시설 하시는 분들은 저거 꼭 있어야 되거든요. 이것도 있네. 그죠? 호이스트. 어우, 이거 뭐, 저기 뭐야. 수변 시설도 용량을 좀 크게 했는 모양인데, 이게 뭐, 자원순환 같은데? 괜찮은데? 요즘엔 또 여러분 자원순환 시설을 추가로 허가가 안 나와요. 예, 이런 걸 또 아무데나 못 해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런 이미 있었던 자리는 그걸 하겠다 그러면은 오케이 해요. 저희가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잖아. 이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나네. 어우, 여기구나. 예. 나쁘지 않지. 밀집 지역인데. 괜찮은데? 여러분 이거 충분히 조사해볼 만한 물건이에요. 그죠? 이건 조사, 이건, 예, 결과 확인. 그죠? 여러분, 이건 여러분 조사해야 돼, 이런 거는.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이건 그냥, 이거, 이분 뭐, 저 잘못해서 비싸게 받았나 본데, 다른 거 문제 없나? 아우, 기계기구가 이제 그렇게 있고, 임차인들이야 뭐 대항력 없고, 그리고 가압류가 이렇게 많어. 아우, 나도 가압류 걸 거 있는데. <laughs> 오늘 가압류 걸어요. 오늘 가압류 걸 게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달성군 단독주택, 아, 정말 단독, 완전 단독. 예, 148평에 41평. 아이고, 이거 뭐, 좀 에어비앤비 돌리기도 조금 썩음썩음하네요. 그죠? 예, 썩음썩음해. 그죠? 여러분. 어우, 야, 이 뷰는 좋다. 그죠? 아유, 근데 이거를 4억 주고 사기에는 좀 투자 가치가, 뭐 포토존인데? 포토존이야. <laughs> 이거 뭐야, 포토존. <laughs> 이거, 야, 이거 뭐 하는 데지? 여기 무슨 마을인가? 아, 이렇게 이쁘게 좀 이렇게 그 지자체에서 자원봉사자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을 가꾸기 이런 행사하면은 오셔서 이렇게 미술하시는 분들이 재능 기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가꾼 마을인가 보다. 예? 여기, 아, 그래도 4억, 뭐 한 1, 2억이면 몰라도 4억을 저기다가 넣기에는 좀, 그죠? 여러분, 다른 거 투자할 거 좋을 것도, 아유, 초등학교도 근처에 있네. 아유, 그래도 여기, 위치가, 나쁘지 않구나. 그래요. 일단 저 개인적으로 뭐 관심이 가지는 않아서, 예, 패스할게요. 야, 식사동에 근린생활시설 나왔네. 야, 여러분 식사하셨습니까? 그 식사동이잖아요, 여기가. 일산 동구 식사동. 이 식사동이 일산 초입이에요. 여기 나쁘지 않죠. 예? 일산도 얼마나 넓습니까, 여러분? 이게 위치가 좋단 말이에요. 일단 식사동에 뭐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 무조건, 무조건 조사해야 돼. 이거 봐. 아유, 좋네. 이 밀란 소파. 여기 거긴가 보다. 그 가구거리 있잖아요. 가구거리. 나 옛날에 여기 자주 갔었는데.
예, 이게 한 언제야? 십몇 년 때. 예, 제가 이제 신혼살림은 봉천동에서 할 때, 예, <laughs> 봉천동에서 할 때, 예, 가까운 가구단지 찾아가지고 갔는데 여기더라고요. 식사동. 이거 봐. 주변에 다 주거단지고 아파트단지고 이게 아직까지 요게 있다는 게, 야, 이게, 아이고, 이 바로잖아. 자유로에서 빠지면 바로네, 그냥. 일산 IC 지나서 고양 IC에서 일로 빠져가지고, 야, 이게 위치 너무 좋은데? 야, 이거는 여러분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이거는 입찰 들어가야 돼. 이거는 조사해가지고. 예? 근생이니까 종부세도 안 내고 얼마나 좋아. 이거, 야, 이거 괜찮은데? 오늘 신건 좋은 거 많은데? 아우, 동네 좋다. 이게 다, 이게 이런 게 공장이 있기에 너무 아까운 자리죠. 아우, 이런데 다 이제 나중에 이게 논밭이 있을 자리인가, 여기가. 아이고, 예, 이거, 요런 거 그냥 사놔도 돼요. 잊어버리고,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이거 위치 좋네. 응? 도요타 서비스센터 있고, 옆에 골프장 있고. 아우, 여기. 야, 제 옛날에 이벤트 할 때 이쪽에 음향 싼 거 있어요. 음향 그 아타칸가. 중국 거 있어. 그거 어떤 전문 공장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엄청 다녔었는데 이게 다 공장이네, 이쪽에. 예? 나쁘지 않은데? 그래. 아, 그러네. 가구 저거네. 예. 아유, 좋다, 여기. 김종국? 김종국 갤러리? 김종국 씨가 연예인 갤러리도 하나 봐. <laughs> 그 김종국이 아닌가요? <laughs> 나 모르겠어. 어쨌든, 아, 좋네요. 이거 290평. 건물 면적 116평. 예, 이게 소림사에서 사셨나? 조남이 신소림님 대신에 에이스 침대, 일산명품 에이스 침대래. <clears throat> 1억 2천에 480. 480? 잠깐만요. 116평인데? 자, 여러분, 저 임대료 같은 거는 토지 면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건물 면적으로 보통 책정을 하죠. 근데 이제 이 정도면은 거의 뭐 한 4만 원이라는 얘기인데, 평당. 응? 이건 이제 조사를 해봐야 돼요. 정확하게 조사를 해봐야지 알지만, 그 정도 할 것 같은데? 최소 4, 5만 원 할 것 같은데? 15년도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걸로 봐서는, 나쁘지 않은데? 그죠? 예. 월세를 안 올렸을 수도 있고 뭐 그러거든요. 예, 지금 시세는 얼마인지 몰라요. 또 조사해보면 더 될 것 같은데. 4만 원은 더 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아, 요게 좀 문제다. 지금 여러분, 이제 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 응? 이게 지금 저거잖아요. 이게 뭐야, 이거. 근저당도 1억 2천밖에 없고, 지금 이분이 이제 임대 보증금 1억 600을 설정한 거 보니까 임대 보증금 같은데 나가려고 하는데 보증금을 못 받았나? 근데 이게 좀 이상한 게 21년도에 경매 신청을 했어요. 벌써 진작에 신청했어. 예. 그러니까 채권 금액이 지금 얼마 안 되잖아요. 뭐 다른 게 걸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은행에서도 굳이 경매를 진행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2000년도에 이제 1억 2천을 빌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금 몇 년 지났어 벌써. 예, 엄청나게 많이 지났죠. 이 돈을 거의 갚았을까 안 갚았을까? 당연히 갚았지. 거의 갚았지. 그러니까 신한의 입장에서는 뭐 이게 뭐 큰 의미 없거든요. 예, 뭐 다른 뭐 앞서서 뭐 먼저 받을 것도 없고 전혀 불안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원한 관계에 의해서 이분도 이제 21년도에 경매 신청을 했는데 지금 뭐 이 돈을 못 줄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다른 잡힌 것도 없고. 예, 요거는 그냥 <clears throat> 경매가 이제 그냥 그 뭐예요? 취소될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예, 주인이 해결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또 모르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 임차인을 만나야 돼요. 이 에이스 침대를 만나가지고 이제 사연을 들어보면 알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아 나는 나 이거 뭐 돈 준다 해도 이제는 협상 안 한다. 나 경매를 끝낸다. 이러면 이제 끝까지 가지. 예, 그죠? 그게 아니면은 저거 아니기 때문에 근데 배당 요구를 안 했네 이분이. 그죠? 에이스 침대. 근데 경매 신청한 거는 배당 요구한 것을 보기 때문에 어차피 돈을 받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그런 상황이 있구나. 요거 조사 잘 해가지고 만약에 이분이 뭐 그런 상황으로 간다 그러면은 뭔가 원한 관계, 왜냐면 21년도에 벌써 경매 신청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돼서 이렇게 나온 거 보면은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두 건이네. 두 건이네. 아, 두 건이니까 여기도 같이 쓰고 있네 이분이. 여기도 둘 다 걸었네, 둘 다. 그죠? 건물에도 걸고 토지에도 걸고. 이분은 뭐 이 돈 받는 건 문제 없는데 이제 이게 잘못하면 취소될 수도 있으니까. 그죠? <clears throat> 자, 요런 뭐 괜찮네요, 이거. 그죠? 여러분 조사해 보세요. 이거는 식사동이면 무조건 조사해야 돼요, 여러분. 예. 이거는 자, 조사. <laughs> 그거. 예. 이런 거는 여러분 들어가기 좋죠. 예, 요즘에 창고 공장 뭐 지금 뭐 작년, 재작년도 계속 올랐으니까. 예, 그리고 대출이 잘 나오잖아요. 얼마 전에 저희 회원님도 95% 대출 받았어요. 공장. 그리고 뭐 이 정도면 월세도 금액 대비 월세가 이 정도면 나쁜 거 아니거든요. 예, 이게 이제 평당 시세가 이게 얼마일지는 모르겠는데 조사를 해봐야지 알지만, 요건 뭐 괜찮은 물건이다. 아, 백안면 나왔네. 백안면. 예?
백암면 또 사야지. 이거 사봐야지. 오늘 좋은 거 많이 나왔는데? 그죠? 260평. 이 산인 임야인데 좀 평지 같으다. 그죠? 예, 이런 거는 다 개발이 가능한 땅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예. 위치도 좋네. 여기가 백암 중심인데 얼마 떨어지지도 않았잖아요. 예, 그럼 요쪽으로 가면은 이제 양지 IC, 요쪽으로 올라가면은 덕평 IC. 그 덕평 IC 휴게소 참 잘 해놨더라. 그죠, 여러분? 가보셨어요? 잘 해놨죠. <clears throat> 이게 다 나왔구나. 하나, 둘, 셋, 뭐 길까지 해가지고. 예, 이것도 잘 받아야 되겠네. 예, 요 길 없으면 또 애매한 거 알죠, 여러분? 요 땅은 상관없어. 자, 요 땅은 길이 붙었으니까 상관없어요. 노란색이. 응? 근데 요 땅은 지금 어디 길이 없잖아요. 근데 이 땅을 개발하려면 요 도로가 있어야 돼요. 도로가. 근데 이 도로가 5번 물건이네. 그죠? 이 땅은 낙찰받았는데 만약에 도로를 못 받으면 이 땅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사정사정해야 돼. <laughs> 사정사정해야 돼. 예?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그리고 누구도 사정해야 돼? 621-12번지 2번 땅도 이 사람한테 사정해야 돼. 왜요? 이 사람도 도로가 안 붙어 있잖아. 그죠? 안 붙어 있잖아. 아니면은 나중에 뭐 621-3번지한테 뭐 이렇게 좀 하든가. 그죠? 뭐 그런 방법이 있겠지만 어쨌든 이 사람은 빼박이야. 이 4번 땅, 5번 땅한테 무조건 붙어야 돼요. 예. 옆에 거 사도 소용없어. 어쨌든 이 도로가 있어야 돼. 이 5번 물. 이거 재밌네 이거. 자, 이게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모르겠는데, 야, 이거 피튀김이다 이거. 그죠? 예, 이게 1번부터 6번까지 쫙 매물이 나왔어요, 여러분. 예, 백암면이기 때문에, 다른 데가 아니고 백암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야, 이거 오늘 뭐 많은데? 좋은 물건 많은데요, 여러분. 오늘 신건에서. 응? 제가 얘기해 준 것만 조사해도 돈 되겠다, 여러분. 그냥 딴 거 보지 말고. 뭐야, 백암면, 5번, 아, 방금. 그렇죠. 연천은 별로 관심이 안 가고, 의령도 그냥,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창원의 근린생활시설, 아유, 19억 너무 비싼데. 잘 만들었다. 그죠? 깔끔하죠? 잘 만들었는데, 어? 아, 사무실이구나. 옛날에 지은 건물이네요. 식당이네요, 식당. 오, 한우 생등심 떡갈비, 오겹살. 예. 아, 어? 이 위치가 괜찮은가? 위치가 좋아야 되는데. 이 상황을 볼까? 18년도 대항력은 없어가지고, 점포를 운영하고 계신가? 예, 이거는 경매로 끝나긴 하겠네요. 예, 뭔지 볼까요? 무슨 사연이 있는지. 위치가 어디지?
이쪽이 이제 막 단독주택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까 막 번지수랑 이게 따로 분리된 걸 보니까, 살짝 외곽이네, 그죠? 살짝 외곽이긴 한데, 요런 전문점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니까, 그죠? 맛집이면. 한번 볼까요? 이게 길상식당, 무학산 푸죽관. 아, 이쪽이 좀 그런 건물들이 좀 많은 촌이네. 삼계탕집, 카페 102. 예, 사람들이 오겠네, 여기. 이게 이미 분위기가 형성된다는 그런 동네네. 그죠? 예. 그럼 일부러 이제 그렇게 찾아올 만한 밀집촌으로 보여지네요. 무학산 푸죽관. 여기 위치 좋네. 무학산 푸죽관. 순두부 있고. 이제 여기로 올라가면은 여기 해물짬뽕집 있고. 예? 요 건물이네, 요 건물. 아우, 그냥 도로 앞에 바로 있네. 예, 카페 102. 카페 102는 그냥 1층에 위에 이제 주상복합 형태로 돼 있구나. 길상이네, 길상. 갈비명가. 유명한가요? 우리 여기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이쪽에 사시는 분 안 계세요? 응? 이게 18년도에 오셨는데? 차 있네. 장사 잘 되는가 본데? 여기 아세요? 아시는 분 없어요? 소고기 버섯 전골이 9,000원이야? 9,000원. 쌀 메밀 막국수가 6,000원 싸다. 괜찮은데? 18년도에? 13년도에는 뭐였지? 이때도 있었네? 이거 여러분들 알겠는데? 예? 오리명가야, 그때는? 뭐야? 오리하다가 바뀐 건가? 나갔나? 23년도 길상 갈비, <laughs> 오리명가에서 갈비명가로 바꿨구나. 불 켜있는 거 보니까 영업하네, 지금. 응? 주차도 돼 있고. 그죠? 여기 이 터줏대감으로서 계속 잘 되나 본데? 그죠? 이 소유주인가? 소유주가 지금 운영하나? 응? 아, 그러네. 소유주네. 이름이 성이 같잖아요. 정길상님이 소유주시고 임차인이 정가은님이세요. 아마 오빠 동생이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정길상이 점유, 그러네. 써있네 여기. 그죠? 소유자, 길상. 아, 정길상님이 그래서 길상이구나. 저 아는 형님이 또 길상이 형님이 있는데, 그죠? 예. 정길상, 길상 이분이 점유 사용하고 있으며 2층 내 일부의 주거를 겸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됨. 상가건물 임대차 현황서상 정가은이 임차인으로 등록되어 있으나 소유자의 아들이구나. 또, 아, 가은이가 아들이구나. 아, 미안해요. 나 이름이 약간 여성틱 해가지고 이렇게 동생인 줄 알았는데, 아드님이시네. 예, 명의상 임차인일 뿐 실제 운영 및 관리는 소유자 및 배우자가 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됨. 위 전부 소유자 본인의 현장 구술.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상 소유자 정길상 세대만 존재함. 그렇군요. 아이고, 이거는 이제 이 분하고 얘기를 잘 나눠봐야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이럴 때는 뭘 봐야 돼요? 아, 우리 한번 볼까요? 이제 여러분 공부, 여러분들 우리 제가 뭐 하라 그랬어요? 상가는? 기억나요, 여러분? 응? 오픈업으로 꼭 확인하라 그랬죠. 자, 오픈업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매출이 얼마 나오는지 봐야지. 왜냐면 요런 데는 또 어차피 현찰 잘 안 쓴단 말이야. 다 카드 쓰지. 그럼 매출 이게 집계가 어느 정도 맞아요. 예, 제가 주소도 딱 복사하기 아까 했잖아요. 붙여넣기 하고 매출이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예, 여기 지금 지도로 왔어요. 넘어왔어요. 알았죠? 요거 여기 길상, 길상. 여기 상권 선택. 사각형. 얘만 볼 게 아니라 이럴 때는 다 봐야 돼, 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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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죄송해요. 잠시만요. 요 일대가 매출이 잘 일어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지, 물론 동네 사는 사람들이 알겠지만 외지인들은 모르잖아요. 그럼 요렇게 이제 이게 되겠다 안 되겠다를 가늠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매장 눌러야 돼. 매장. 길상식당 바로 나오잖아. 길상식당 눌러. 그럼 매출 나오잖아요. 매출. 매출 확인하기. 아, 로그인 해야 되네. 자, 로그인 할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로그인 했어. 그럼 이제 매출 누르면 나온단 말이에요. 야, 이게 22년도 5월 달까지는 매출이 괜찮았는데 이게 점점점 힘드네 지금. 아, 이게 지금, 아, 이게 400, 600이면 이게 영업이 안 되지. 이분 못 하겠네. 그럼 자, 봐봐요. 이게 우리만 안 되는 건 상관없어. 그러니까 주변 식당은 잘 되는데 우리만 안 되는 건 상관없어요. 그죠? 네, 그러면 다시 뭔가 제대로 된 게 들어오면은 살릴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다른 것도 잘 되면. 근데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옆에 가게도 매출이 별로 안 좋아. 그러면 여기 죽은 거야, 죽은 거야. 그러면 이건 낙찰받지 말아야 될까요? 그건 또 아니야. 왜? 이게 그런 걸 놓을 자리가 아니라 다른 걸로 놓으면 또 대박 날 자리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지역과 어떤 입지와 어떤 상권 상황에 따라서 그게 이제 제자리를 못 찾아가서 그래요. 우리 1층도요. 여기 원래 저희 베프옥션 건물 1층에 원래 뭐 있었는지 아세요? 한 15년 정도 운영하셨어요. 어떤 이제 아주머니가 하셨는데 그 남자분들 이렇게 셔츠 전문 양복 제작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셨어. 근데 뭐 일주일에 한 명 손님 있을까 말까 해요. 예. 그러면 그걸 낙찰받지 말아야 될까? 아니에요. 그거 플러스 옆에 있는 거를 터가지고 우리 1층에 뭐가 들어왔냐면 감자탕집이 들어왔어요. 근데 대박 났어요, 대박. 예. 꼭 이게 이 동네가 매출이 안 좋다 그래서 내가 사지 말아야 되는 건 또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넓은 관점까지 같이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상계 해물짬뽕, 해물짬뽕.
해물짬뽕 볼까요? 아, 여긴 좀 되네. 예? 10월 달에 좀 부쩍 잘 되고, 이제, 예, 요래요래 이제 비슷한데, 그래도 1400, 뭐 900에 1400이면은 그래도 썩 잘 되는 건 아닌데, 아유, 좀 그렇긴 하다. 이제 이게, 아이, 이 동네 힘드네. 예? 이게 어디야, 여기? 삼계탕인데도, 아유, 이거밖에 안 돼? 아, 이때는 매출 좋아하는데도 왜 이래? 여름에만, 삼계탕집이 여름에만 잘 되나 보다. 응? 그럼 제 집 재밌죠? <laughs> 재밌죠? 응? 여러분, 길상식당, 아, 슬프다, 이거. 치킨집은 잘 되겠지? 치킨집은. 에이, 슬프다. 이 동네 슬프네. 슬프네, <laughs> 여러분. 그죠? 아, 여러분, 이제 모르겠다. 조사해보세요, 여러분. 이 동네 사는 분 없어요? 이 동네 사는 분 있으면 좀 여쭤보고 싶은데. 예, 그래요, 여러분. 아, 또, 아니, 의외로, 야, 페이지도 못 넘어갔어요, 여러분. 아, 의외로 지금 굉장히, 지금 1페이지에서 좋은 물건 너무 많은데, 오늘? 여러분, 오늘 신건 검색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좋은 거 너무 많이 나왔는데? 응? 여러분, 야, 1페이지만, 오늘 1페이지밖에 안 했는데도 지금 시간이 다 갔어. 야, 어? 야, 어? <laughs> 야, 이런 거 하지 말고, 김포시 구래동 오피스텔 이런 거 좀 하지 말고, 여러분. 알겠죠? 예. 야, 어? <laughs> 그쵸. 김포시 사우동. 김포시에 뭐가 많이 나왔네. 김포하고 저기 오늘 공장 창고 많이 나왔네요. 예? 쭉 볼까요? 이거 믿고 고르는 거, 구로구 이거 신도림 테크노마. 아주 그냥 그 단골 선생님. 우리 그냥 경매인간 극장의 단골 선생님이야. 이게 그냥 경매와 함께 합니다. 그냥 아주 그냥. 예? 이 테크노마트. 응? 여러분 보실래요? 동일번지 매각사례 볼래요? 이게 그냥 이게 몇 년도야? 이게 지금 그냥 22년도, 20년도, 이거 페이지 20페이지를 넘어가. 20페이지 넘어가 볼까요? 2010년도에도 단골 손님이었어. 내가 경매 처음 시작할 때도 여러분 아세요? 예? 이때부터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예, 매물로서 꿋꿋하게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신 우리 테크노마트 선생님. 예, 이런 건 믿고 걸으란 말이에요. 해지 말어. 이런 거 해지 말어. 믿고 걸어요. 예. 공용관리비 때문에 또 어떡할겨. 어쨌든 그러고 고척동에 근린상가? 아니 뭐야. 에헤이, 그쵸? 아, 오늘 좋은 거 많은데? 예, 여러분. 예, 오늘 신건 검색 반드시 하십시오. 좋은 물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요걸 딱 신건 잡았으면 무조건 현장 조사 가야 돼요. 정 못 가겠으면 친구랑 가세요. 친구랑 <laughs> 가세요. 그죠? 어저께 작년 한 10개월 전에 등록하신 회원님이셨나?
두 분이 오셨더라고. 두 분이 그 물건 이것저것 조사해서 또 상담하러 오셨는데 이제 그 좋더라고요. 혼자 다니면은 잘 못 다니는데 같이 공부하신 두 분이 이제 무조건 같이 조사하러 다닌대요. 너무 힘이 되고 위안이 되고 좋다고. 가고 싶지 않은 날도 언니 때문에 <laughs> 가게 되고, 아우 좀 귀찮은데 동생 때문에 또 가게 되고, 이렇게 서로 윈윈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강력 추천합니다. 예, 제가 얘기한 것만 조사해도 이거 돈 되네? 입찰 들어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막 경매가 재밌어질 거예요. 재밌어질 겁니다. 예, 여러분 이런 재미난 경매 오늘 꼭 맛볼 수 있는 하루도 되었으면 좋겠고요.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인사합니다. 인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영원한 가족. 네. 전화조사 먼저 하고 가요? 아니면 바로 현장 가는 게 좋나요? 요거 좋은 질문이에요. 자, <clears throat> 공장, 창고, 토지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이 초보자라면은 어차피 전화조사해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리고 뭘 물어봐야 될지도 모르겠잖아. 그죠? 그러니까 전화조사 하지 마. 하나 마나. 여러분 잘 못 알아듣는단 <laughs> 말이에요. 그죠? 용어도 생소한 것도 많고, 뭘 물어봐야 될지도 모르니까는 그 이제 뭐야, 그 전화 받는 중개사님도 뭐 약간 장난 전화 같기도 하고, 예, 그냥 뭐 시세 조사하려고 물어봤구나라는 게 다 느껴져요. 예, 그러니까는 전화 조사하지 말고 그냥 가. 그냥 그 동네 그냥 가. 예, <laughs> 가가지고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예, 그리고 가서 뭘 또 좀 아는 척 해야지 알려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 들죠? 안 그래요. 괜찮아요. 그냥 편안하게 뭐라고 하시냐면, 선생님, 예, 뭐 이런 거 뭐 투자해두면 좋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매물 좀 소개받고 싶어요. 뭐 좋은 거 저렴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예, 여러분 모르면 모르는 대로 그냥 편안하게 그냥 물어보십시오. 그럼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중개사님들이 또 다 얘기해 주세요. 알겠죠? 부담 갖지 말고 그렇게 <laughs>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영한 가족님 좋은 질문 해주세요. 초보자분들 입장에서 이런 조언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멘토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스벅 오픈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스벅 얘기 안 했다. 네, 스벅. 여러분 저희가 내일 금요일은요, 스타벅스 저희가 오픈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침 방송이 아마 이 시간에 못 할 거예요. 예, 그쪽에 아마 이게 보통 오픈 이벤트로 이게 막 선물 주고받고 뭐 이런 거, 아, 뭐야, 뭐 몇 개 한정, 막 이런 거에서 줄 세우게 하려고 일부러 동두천, 예, 그런 스타벅스 쪽에서 전략적으로 마케팅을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시간에 앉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저희가 아마 10시나 아마 요때쯤 아침 방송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은 부득이하게, 제가 지금 원래 하던 시간이 아니고, 약간 아침 방송을 좀 늦게 하게 될 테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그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좀 그쪽 실제 현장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예, 그 주변 분위기 또 이런저런 이야기들 내일 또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래요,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인사를 많이 못 나눴네요. 10시 너무 좋아요. 그런가요? 네. 와, 스타벅스 오픈 행사 가고파요. 축하드려요. 아, 배 아프네요. 부러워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애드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야, 야, 누구야? JJJ님, JJ, 야, 야, 점점점 <laughs> 하셨어요. <laughs> 그죠? 그래요. 아, 매출이 그닥이죠? 예, 5번만 올인, 5번만 올인. 취하될 가능성 높네요. 뭐 이런 얘기 해주셨고, 많은 분들이 인사 나누셨어요. 아우, 태희 언니 오셨네, 태희 언니. 아, 태희 언니가 또 그저께 오셨잖아. 우리 권윤정 언니하고, 우리 태희 언니 또 그저께 우리 또 상담하러 오신 거 알아요? 예? 여러분, 우리 왕 언니 벌써 아직 저기 78이셔. 78인데도 이게 열정적으로 하면서 뭐라 그러신 줄 알아? 아우, 걔네들은 잘 몰라요. 내가 아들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했더니, 아우, 걔네들한테 설명해봤자 걔네들 몰라. 경매 경자도 몰라. 답답해 죽겠어. 이러면서, 야, 진짜, 예? 진짜 우리 왕언니 진짜, 참, 여러분 다 손들어야 돼요. 여러분 손들어야 돼요. 왕언니도 이렇게 진짜 몇 년 동안 이렇게 그냥 이탈하지 않고 얼마나 꾸준히 열심히 합니까? 안 그래요? 예. 참, 그냥 본받아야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예, 그래요, <laughs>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이 시간이 아니고요. 스타벅스 건물 현장에서 네, 여러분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